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친구들. 이월 칠일 보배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 텐데, 주 같은 분은 없네. 우리 혹시 모르는 찬양이라 할지라도 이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마음속에 깊이 생각하는 시간 가지길 바랍니다. 주 같은 분은 없네, 가장 귀한 나의 주님, 주만이 나의 삶의 이유 되시네. 주 같은 분은 없네, 내 힘 되신 능력의 주, 주의지할 때 새 힘 주시네. 주님 필요해요, 영원한 내 소망, 주 나의 모든 것 생명 되시네. 주만 높이 영원한 나의 왕, 존귀하신 예수 찬양해. 주 같은 분은 없네, 가장 나의 주님, 주만이 나의 삶의 이유 되시네. 주 같은 분은 없네. 내 힘 대신 능력의 주 주지할 때 새 힘 주시네. 주님 필요해요. 영원한 내 소망, 주 나의 모든 것 생명 대신에 주님만 높이리. 영원한 나의 왕 존귀하신 예수 찬양해. 주 같은 분은 없네. 영원한 생명 주신 주, 그 사랑 변함없고 우리와 함께 하시네. 분은 없네. 영원한 생명 주신 주, 그 사랑 변함없고 우리와 함께 하시네. 주님 필요해요. 영원한 내 소망, 주님의 모든 것 생명 대신에 주님만 높이리. 영원한 나의 왕 존귀하신 예수 찬양해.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로 기도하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달라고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우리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창세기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사랑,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무엇을 믿고 사는가라는 말씀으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런 말을 어, 마르틴 루터라는 목회자이자 신학자인 사람이 대요리 문답, 옛날에 요리 문답, 교리를 문답으로 어, 하는 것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무엇이든지 당신의 마음이 의지하는 것, 그리고 어디든지 당신의 마음이 머무는 것, 그들이 사실상 당신의 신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들은요, 매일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몇 번 하기도 합니다. 혹은 주일날에만 그 믿음의 고백을 하고 예배를 하기도 하죠. 그런데 나는 믿으며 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또 하나님에게 대해 관심도 없이 그 말씀을 탐하며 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삶이 과연 믿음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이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알고 있냐, 동의하냐, 이것에 알고 동의한다면 믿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역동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인데 내가 알기 때문에 실제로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실제로 무슨 행동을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란 죄인이기 때문에 불가능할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하나님을 향해 의지하며 항상 그분을 찾으며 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삶이 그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믿는다면 어쩌면 그것이 우리의 신이 되었는지도 모르는 거죠. 믿음과 사는 것은 그렇게 많은 신앙인들한테 분리가 되어, 되고 살고 있죠. 사실 난 이것을 믿지만 실제로 자신이 믿고 사는 것은 사는 것을 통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여기 돈이 있는데요. 누군가가 천만 원을 준다. 혹은 작은 액수인 백만 원, 혹은 더 큰 액수인 일억 원을 준다라고 이야기한다면 대신에 그 이 돈을 얻을 수 있는 알바 자리가 있는데 주일날 하루 여덟 시간 동안 일해야 한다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주일 예배를 몇 주 포기하고 이 돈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절대 하나님을 향한 예배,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을 절대 놓지 않고 이것이 천만 원, 일억 원 얼마가 주어진다 하더라도 그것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면서도 돈이 주어진다면 믿음, 주일 예배를 포기할 수 있다면 그 믿음은 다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청년이 되고 직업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 직업이 주일날 일하는 직업이고 또 주일을 자주 빠지게 하는 직업이라 한다면, 그리고 혹은 어, 더 많은 돈을 벌 수만 있다면 주일 예배를 포기하고 사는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신기하게도 그 마음속에 진정한 믿음을 지키고 사는 사람들은 직업을 선택할 때에도, 그리고 직업, 그 직업을 선택했다 하더라도 그 어떤 방법을 해서라도 돈보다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에 그 마음을 집중하더라고요. 저는 한 번의 행위, 한 번의 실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우리의 마음이 이 돈보다도 예배에 향하여 있는지, 하나님을 향하여 있는지를 돌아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 우리들이 또 어떤 것을 믿고 살고 있습니까? 혹시 이 이력서, 이력서에 담을 내용, 대학교, 대학원, 혹은 여러 가지 경력들, 이런 것들을 쌓기 위해서 우리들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은요, 어, 무엇을 믿고 사는지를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를 가고 열심히 일해서 취업을 하죠. 그리고 또 열심히 돈을 벌어서 통장에 잔고를 쌓아놓습니다. 그 이유를 물어보면 행복하고 안정, 안정적인 삶을, 더 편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그리스도인으로서 돈을 벌고 또 이런 좋은 조건의 사람이 되는 것은 사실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경작하고 지키며 사는 삶을 잘 실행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인가, 아니면 이것들을 의지하면서 사는 것인가는 그 사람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꼭 이런 것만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래서 제가 향락, 여기서는 향락스가 나오고 있는데 향락을 표현하려고 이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향락이 자신이 항상 의지하는 것이라면 게임이든 그것이 어떤 어, 안 좋은 문화들이든 혹은 어, 자신이 마음을 항상 거기에 둘 수 있는 중독된 물질이든 간에 그것이 뭐 어, 여러분이 십 대이기 때문에 술이나 담배를 의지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생각한다면 중독하는 어떤 물질이나 게임 종류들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요, 그, 그것들에 중독되어서 산다면 여러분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사는지 그것을 믿고 사는지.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것은요, 그것을 얼마든지 버릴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중독이라는 것을 우리가 결정지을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없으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 중독이고요. 그것이 없어도 나는 괜찮아. 하지만 그냥 나는 즐길 뿐이야. 아주 잠시 이것이 나에게 스트레스 해소가 될 뿐이야. 라고 하는 것은 중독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사람은 공부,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경력, 어떤 사람은 뭐 향락, 여러 가지를 의지하면서 살지, 의지하면서 살지 모르는데 하나님보다 이런 것들을 의지하거나 그리고 이런 것들을 믿고 살고 이런 것들을 매일 찾고 이런 것들을 매일 붙들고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살지만 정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은 아니면은 이것은 결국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라고 말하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사람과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세상의 것들을 누릴 수는 있지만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면서 사는 사람들의 두 어, 족보가 나열되고 있습니다. 다르게 나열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가인의 삶을 살펴보았죠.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나고 나서 타락한 인생을 가인이 물려받게 되고요. 가인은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마음, 그것을 실패했기 때문에 결국 예배자 아벨을 죽이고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로운 어, 표를 머리에 받고 떠나지만은 결국 하나님께서 가인을 동쪽의 땅으로 내쫓고 다시는 농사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할지언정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다시 살 수 있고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가인의 후손이 오늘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인이 성을 쌓고 살았대요. 성을 쌓는다라는 것은 옛날 시대에는 서로가 부족끼리 전쟁하는 시대였고 그렇게 해서 점점 나라를 키우는 시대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성을 높이 쌓았습니다. 당연히 성을 쌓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요, 보통 성경에서 성을 쌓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 난공불락의 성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다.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자신이 만든 쌓은 성을 믿고 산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이죠. 가인은 하나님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머리에 하나님께서 주신 표가 있는데, 사람들이 죽이지 못하도록 주신 은혜의 표가 있는데 가인이 하나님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을 의지하면서 사, 사, 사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의 후손들이 어떻게 살게 되냐면 가인의 후손 중에 라멕이라는 사람을 낳게 되는데 라멕이 두 아내를 취하게 됩니다. 벌써 이때 일부 다처제가 시작되기 시작한 거죠. 사람이 타락하면서 발생하게 된 게 일부 다처제인데 왜 그럴까요? 힘을 가진 남자가 사냥사회, 전쟁사회에서 그 힘을 가지고 더 많은 여자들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많은 아들들을 낳고 더 많은 힘을 가져서 대제국을 이루려고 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는데 야발이라는 이 가인의 후손, 라멕의 후손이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건 유목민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인데 어, 가축을 치는 기술을, 문명을 발달시켰다라는 거예요.
이 가축을 치는 기술이 무엇이 중요하냐면요, 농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곳곳에 어떻게 보면은 노는 땅이라고 할 수 있죠. 땅들마다 이 풀들이 있는데 이 풀들을 먹고 살 수 있는 가축들을 길러서 그 가축들이 그 풀과 물을 먹으면서 생, 어, 살게 해서 그 가축들을 더 불려나가며 재산을 불려나가는 그런 형태의 목축업을 개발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우의 이름은 유발인데 그 사람은 수은과 퉁소, 악기를 만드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어떤 문화를 발전시켰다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지만은 문화를 경작하는 거, 문화를 창조하고 문화를 배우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이들이 하나님을 떠났는데 하나님을 떠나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는데 이 실라라는 다른 아내가 두발가인이라는 다른 이제 또 라멕의 후손을 낳게 되는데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들은 농사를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죠. 그러면 어떤 기구를 만들었을까요? 전쟁 도구를 사-, 만들었겠죠. 처음에는 사냥 도구였겠지만 그것이 전쟁 도구로 발달되고 결국 이들은요, 농사를 할 수 없는 저주를 받은 가인의 후손으로서 뭘 하고 사냐면 문명을 발전시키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문명을 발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득과 자신들의 생존을 위해서 문명을 발전시키고 이들이 더 많은 부를 누린 것을 이 라멕의 말을 통해서 이야기, 어, 볼 수 있었습니다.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는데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이지만 이것은 가인을 누가 죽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을 이렇게 칠십칠 배로 보호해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라멕 스스로가 이렇게 쌓아놓은 성, 그리고 발달시킨 이 모든 아들의 문명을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가인이 받은 벌이 칠 배라고 했던 그 머리의 표는 이제 잊어도 된다. 하나님 없이도 자신은 칠십칠 배나 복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자신의 영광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살인해도 괜찮다라는, 이미 자신이 재판관이 되고 자신이 이 땅의 왕이 되고 주권자가 된 것인 양 이렇게 자랑하는 맥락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때쯤이면 우리들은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요, 인간은요 하나님을 떠나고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인간은 생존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고 살려고 한다는 거죠. 성을 쌓고 그 난공불락의 성을 믿고 살던지, 자신이 아들들을 혹은 많은 아내들을 취해서 그 아내와 아들들의 혜택으로 살려고 한다든지, 혹은 어, 자신이 범죄함으로 그 범죄함의 향락 속에서 산다든지, 혹은 자신들이 발전시킨 문명, 그 모든 부를 누리며 그것을 취하며 그것을 의지하며 산다든지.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도 이렇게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들이 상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예배가 사라져버린 것이죠. 가인은 하나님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가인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후손들이 아니었습니다. 더더군다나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나서 예배하는 자가 이 땅에 사라지자 아담과 하와가 다시 소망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예배, 예배가 사라진 땅에서 어떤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다시 아들을 낳기로 하는데 셋이라는 이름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건 이 땅에 다시 무엇인가를 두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이라고 이야기하죠. 가인 대신이 아니라. 왜 아벨 대신이라고 이야기하죠? 온전한 예배자로 인정받은 아벨 대신에 온전한 예배자 셋을 낳겠다라는 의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셋이 어떤 사람인지를 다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은 여호와를 찾고 부르짖었다라는 것인데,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거든요. 그래서 결국 아벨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예배했는데, 아벨이 죽고 나서 셋이 이 땅에 다시 태어나고 또 이 셋이 에노스를 낳고 나서 모든 이 셋의 후손들 혹은 어, 아담의 어, 여러 후손들과 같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들이 탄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위대합니까? 위대하지 않습니까? 앞의 내용과 비교해보면 위대하지 않죠. 무슨 문명을 발전시켰습니까? 아니면 부를 누렸습니까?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사람도 죽일 수 있고 아내도 많이 취할 수 있고 정말 많은 부를 누리며 많은 문명의 발전을 업적을 쌓았습니까? 아닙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이 이들이 내세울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예요. 뭐냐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산다라는 것은 내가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만 부르짖고 하나님만 예배할 수 있고 산다면, 그렇게 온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이것이면 충분히다, 충분하다라고 생각하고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하는 삶이고 하, 하나님을 믿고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고 있나요? 무엇을 의지하고 살고 있나요? 매일 무엇을 찾고 있나요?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돈인가요? 아니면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검색어를 치면서 그 검색하는 것들을 의지하면서 살고 있나요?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살고 있나요? 도대체 무엇을 믿고 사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이 무엇이냐면 셋의 신앙이에요. 셋이 왜 그렇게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살 수 있었는가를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데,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산 비결이 에노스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셋의 이름이 이 땅에 다시 두다라는 뜻의 이름이듯이 에노스의 이름의 뜻도 어, 셋의 신앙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성경, 구약 성경에 사십이 번이나 나오는 인간이라는 뜻하는 용어인데요. 인간이라는 뜻하는 용어 중에서 가장 연약하고 병들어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존재, 그런 어떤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를, 비참한 존재를 이야기할 때 쓰는 뜻이에요. 아들을 이 이름으로 지었다라는 것은 부정적인 뜻이 있을까요? 긍정적인 뜻이 있을까요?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셋의 예배를 볼 때 아들에게 가르치고 또 자신의 삶이 그렇게 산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없이는 죽는 존재고 하나님만 붙들 때 다시 살 수 있는 존재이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죽음의 그림자인 병과 사고와 그리고 우리를 스스로 지킬 수 없는 이 무능하고 무지한 삶 속에서 이 세상에 이 가인의 후손 악한 사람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딱 하나다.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부르짖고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산다면 이런 예배가 회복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배 드린다 하면은 지금 이 유튜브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아, 설교 말씀 알아들었어, 그러면은 내가 묵상한 거 내용 딱 적어야지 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예배는 무엇이냐면 내 마음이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마지막으로 그림을 하나 볼 텐데요. 물에 빠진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뭐죠? 튜브입니다. 이 물에 빠진 사람은 뭘 꼭 붙들고 있죠? 튜브를 꼭 붙들고 있습니다. 이거 아니면 난 죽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리에게 진정한 붙들고 있어야 될 소망이 무엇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죄를 사함받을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지 않았다면, 다시 살아나시지 않았다면 우리들은 다시 영원히 살 수 있는 부활의 생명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고통은 죽음이고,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이 자신의 그 병, 질병은 죄입니다. 그런데 끝없이 죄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나이를 들수록 더 찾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 죽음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붙들고 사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믿고 살아야 할 것이 아닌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하고요. 학력도 필요하고요. 열심히 배우는 것도, 그리고 문화를 창조해 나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왜 필요하냐면 하나님은 믿고 살기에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 없이 그것을 의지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먼저 마음속에 회복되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것, 꼭 붙들고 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한 예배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등부 예배는 늘꿈실에서 열 시 사십 분에 드리고요. 유튜브로 예배하는 학생들은 가정에서 열 시 사십 분에 드리면 되겠습니다. 우리, 음, 다시 대면할 때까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더라도 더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하나님 꼭 붙들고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한 주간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